통일교가 처음 언제 나왔냐면 건진법사로 기사가 터집니다. 윤영호 씨, 처음 윤모 씨. 그 다음에 권성동이 나와요. 처음에는 무슨 당원 모집 얘기하고 자기 당대표 선거 나오죠. 근데 권성동이 영장 어떻게 받았어요 지금? 결국은 1억 원짜리 뇌물죄로 받은 거예요. 사실은. 끝단에는 뇌물이에요. 그리고 김건희도 뇌물입니다. 결국은. 통일교 지금 그래프 목걸이가 뇌물로 지금 걸린 거예요. 그리고 건진법사도 사실상 뇌물로 받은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가 제가 웃긴 게 이게 오늘 제가 파격적이라 생각했는데 지금 변호인단 오광수 전 민정수석 그리고 김오수 검찰총장 여기까지 지금 한학자 총재에서 변호인단에 넣었거든요. 지금.
그렇지.
물론 자문 역할이죠.
자문이죠.
네, 두 분 봤을 때는 이게 우연이라 생각하세요? 자, 오늘 또 메인이 윤석열 그 편지 이후에 편지 이제 전한 거 이후에 김건희 요거 이제 조금 복잡해지고 있는데 두 분 어떻게 보셨어요?
복잡해져요?
이제 통일교 통일교 문제 이제 김건희가 문제가 나오는데 계속 김건희가 지금 오늘 그 공소장에 보면 예, 예를 들면 아 오늘 뭐 제가 한 건 아니고 지금 저 보면 저희도 단독했는데 오늘 매체가 한 진짜 수십 개 나오더라고.
예. 특종하셨죠? 네.
<laughs> 공소장 쪼개가지고.
예.
아, 나는 저 말이 웃기더라고.
예, 어떤 거요?
역시 V0야. 정부 차원에서.
정부장 내가 그렇죠,
지가 정부야, 그냥.
그렇죠.
지가 대한민국
그렇죠,
지가 다 해.
정부야. 어?
그렇죠.
그 남편에게 말해보겠다도 아니야.
동일시하는 거잖아요.
네,
그럼 내가 할게.
루이 16세야?
왜요?
어? 지미국 국가야?
음,
그죠.
야, 왕조 시대예요?
예.
음,
그래서 김건희도 진짜 대단한데 저는 통일교도 대단한 생각이에요. 왜냐면 김건희가 V0인지 정확하게 알고 지금 들어온 거예요.
음, 음.
예, 저 정보력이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윤석열한테 팩날 해보십시오. 먹히지도 않아요.
음,
예, 컨펌을 받아야 돼. 진짜 오너가 있거든. 진짜 오너가 누군지 알고 거기다가 샥 반클립 갖다 주고.
알고.
아니면 이랬을 수 있죠.
네.
윤석열한테 먼저 접근했더니 좀 미안한데 건희한테 얘기해야 되는데 나 건희랑 상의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김건희 쪽으로 뚫지 않았을까.
네.
아, 근데, 물론 만난 거는 꽤 이르죠.
건진의 조언.
22년 초부터 이게 됐었는데, 사실 정권 초부터 파다하더라고요.
그죠.
김건희가 V0다.
맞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우리가 이제 대선 기간에도 김건희 씨가 워낙 여러 이슈들에서 초점이 됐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냥 V0, V0 얘기가 나왔지만 그때는 좀 긴가민가하는 시선도 있었어요.
네.
저도 사실 긴가민가를 받고 이분이 이제 영부인으로서는 부적절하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설마 V0겠냐.
그쵸.
근데 정권 초에 제가 대통령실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V0래요.
제로예요, 제로.
예, 그때 확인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결정적으로 알았던 게 그냥 대통령실 인선을 본인이 하다시피 했잖아요. 면접 보고 사주 놓고 가라 그러고 수석까지 그랬어요. 수석, 그 이후에 수석.
아, 당시 수석들도?
문제가 되는 그 수석도 불러가지고 잘 좀 해주세요.
아, 문제가 된 그 수석이 누구예요?
끝나고 치맥이나 한잔 하러 가실까요?
아, 여기서 해주십시오.
여기서 해주세요.
네.
끝나고 치맥 한잔 하러 가자고.
<laughs>
구워서.
아, 구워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왜 그 수석이 문제가 돼요?
아니 그것도
아, 추경호 대표랑 통화?
김건희 씨가 수석되기 전에 먼저 만나고
아, 그랬구나.
치맥이나 한잔 하자고?
사주 좀 놓고 가라고.
아, 그럴 수 있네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전방위적으로 김건희가 그냥 인선을 한 거야, 비서실은.
이야. 뭐 이렇게 닭 먹다가, 이 닭 맛있네? 이분 사주 좀 가져가 봐? 이런 거예요?
그렇지.
와.
좀 양념 쳐서 얘기하면 그
양념 쳐서 얘기하면
예.
정도예요. 양념치킨 먹어야 돼. 이제 구운 거 먹으면 안 돼.
구운 거 먹으면 안 돼?
네.
구운 거 드십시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
알았어요.
아, 근데 그래서 김건희가 제가 이제 들었던 한 두 달 전에 그 들었던 첩보가 뭐였냐면 지금 이제 김건희 말하기 시작하잖아요.
뭡니까?
실제 이게 실제가 되고 있더라고요. 진짜 좀 죄송하지만 고인이 된 장제원 의원 있죠. 거기다 지금 몰빵하고 있어요.
아, 책임을?
그러니까 인사 문제가 제가 이제 세 군데 들었는데 김건희 쪽 그리고 주진우 의원실 쪽. 그러니까 사실상 여사를 담당했던 주진우 이원모 팀이거든요. 거기가 다 알아요. 여의도 정가에서는.
네.
예. 그리고 김건희 요쪽 라인들이 지금 이제 와서는 하는 말이 김건희조차도 아, 그거 다 장제원이 있습니다.
야,
다 장제원이 있습니다. 고인은 말이 없으니까.
그 말이 안 된다.
몰빵을 하고 있다고 두 달 전에 누가 저한테 얘기를 해주길래 에이 설마 했더니 딱 나오잖아요. 예, 한 일주일 전에 나왔잖아요. 제가 그 멘트 보고 와, 이거 장난 아니구나 얘네. 지금 설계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또.
오,
예.
일단 뭐 고인을 그렇게 파는 건 나쁜 사람들이네.
나쁜 사람들이네. 그러네.
예, 사실
그러니까 인사를 초기에 장제원 의원이 한 건 맞아요. 제가 알기로도 장제원 의원이 많이 했고 특히 대통령실 인사 특히 많이 했고
했죠.
그러다가 잘린 거 아니에요? 3개월 만에.
그러다가 밀려갖고 날아갔잖아요.
8월에 다 날라갔죠.
예, 그리고 제가 그건 사실 장제원 의원이 공천을 못 받았잖아요. 본인이 불출마 선언을 했지만 24년 공천에 그 일주일 전에 산에 1,000명 데리고 가서 관광버스 해가지고 자기 등산 모임에 했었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그거는 안팎에서 날려라, 장제원 내보내라 이 얘기가 있었는데 본인이 버틴 거거든요. 그러다 이제 갑자기 그만뒀잖아요. 불출마. 자기 선영 찾아가서 절하는 모습 나오고.
맞아요.
근데 제가 다른 장제원 의원과 가까운 의원에게 얘기 들으니까 어떤 문제로 협박을 받았다. 아, 너 불출마 안 하면 이거 터트리겠다.
아. 아. 음.
이런 얘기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확인된 그분도 확인은 안 했는데 어쨌든 그런 게 장제원 의원 가까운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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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어쨌든 나중에는 멀어졌죠. 장제원 의원은 권력에서 밀려났습니다.
음. 음.
근데 초기에는 권력 핵심이었지만 사실은 그런데 모든 걸 지금 다 장제원 핑계를 대는 건 안 맞다.
음.
네.
그럼 우리가 제가 사실 취재를 좀 이제 그 종합적으로 마무리를 하나 하고 있는 게 있는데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예.
제가 뭐냐면 이 지금 기사가 막 쏟아지잖아요. 그 기자들이 이제 햄스터처럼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게 경주만 하다가 기사 엉켜가지고 많이만 보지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갈라치기를 한번 해야 돼요.
맞아요.
딱 지도를 그리는데 제가 어떤 지도를 그리겠냐면 이 퍼즐 맞출 때 가지치기로 기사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단독 나온다고 쓰면 안 됩니다.
그렇지.
그렇게 쓰면 맥을 못 잡아요. 그러니까
스토리?
아, 이런 역시 이정주 기자는 유명한 기자야.
예, 왜냐하면 기사를 쫙 펼쳐놓고 예, 생선 가시에 이제 등뼈를 먼저 잡아야 돼요.
연재?
눈뼈를.
아, 요거부터 시작하구나. 그 제가 여러 군데 고민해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핵심의 중앙에 통일교를 놓잖아요. 다 해결됩니다. <laughs> 다 해결돼요.
아, 그 정도예요?
제가 예시 들어볼까요?
네.
네 가지인데 지금 보세요.
어.
통일교가 처음 언제 나왔냐면 건진법사로 기사가 터집니다.
예.
건진법사가 통일교랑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윤영호 씨, 처음 윤모 씨. 그 다음에 권성동이 나와요. 권성동이 통일교 뭐 하다가 나 처음에는 무슨 당원 모집 얘기하고 자기 당대표 선거 나오죠. 근데 권성동이 영장 어떻게 받았어요 지금? 결국은 1억 원짜리 뇌물죄로 받은 거예요. 사실은. 끝단엔 뇌물이에요. 그리고 김건희도 뇌물입니다. 결국은. 통일교 지금 그래프 목걸이가 뇌물로 지금 걸린 거예요. 그리고 건진법사도 사실상 뇌물로 받은 거예요. 지금 샤넬 받았다가 숨겼다가 잃어버렸다가 막 하잖아요.
현재는 김건희는 알선수재로 돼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윤석열과의 연관관계가 나와야 이제 뇌물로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본인 공무원 아니니까.
예.
예. 그리고 네 번째가 제가 웃긴 게 이게 오늘 제가 파격적이라 생각했는데 그 지금 변호인단 오광수 전 민정수석 그리고 김오수 전 검찰총장 여기까지 지금 한학자 총재에서 변호인단에 넣었거든요.
김오수.
지금.
그렇지.
물론 자문 역할이지만.
자문이죠.
네. 두 분 봤을 때는 이게 우연이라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시나리오를 좀 그려보고 있는데 요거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대략 어떤 시나리오예요?
아, 무슨 시나리오냐? 이거는 이제 약간 좀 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소설 한번 써볼게요. 저희 소설입니다.
예.
요거는 국내 통일교를 여러분들이 만만하게 보시는데 박성태 시장님 그때 설명해 주셨잖아요. 이 이제 통일교의 어떤 자본력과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 통일교를 만들었을 뿐이지 해외에서 훨씬 강력해요.
예.
예.
미국과 일본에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걸 잘 못 느껴요. 이를테면 K-팝 같은 거야. 좀 비유하자면. 우리만 <laughs> 여기서 즐긴 거 모르지 바깥에서는 케데헌 엄청 세거든요. 그런 건데 보시죠. 뉴트 깅리치. 예, 깅리치 의원 있죠. 공화당.
예.
예, 요거 JTBC 썼던데 이게 워싱턴 타임즈라고 있어요.
예. 칼럼 썼죠, 얼마 전에.
예, 예, 칼럼 썼는데 여기 보면 무슨 말이냐면 이분이 이제 워싱턴 타임즈가 통일 겁니다, 원래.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 깅리치가 이 타임 여기다가 직접 글을 써요. 뭐라고 하냐면 그 Purge and Revolution 있죠. 트럼프가 SNS 올린 거. 그거랑 맥이 똑같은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국 새 정부가 과격하다, radical 이렇게 표현을 써요. 그리고 이제 정치 종교에 대한 전면적인 탄압, 이게 all out assault라고 하거든요. 이게 굉장히 센 표현이래요.
예.
예, 전면적으로 막 몰아붙인다.
아.
이건데 이게 지금 당원 대조에서 너네가 지금 이걸 밝히려고 종교를 탄압하지 않냐. 이게 통일교입니다. 예, 뉴트 깅리치 그 예전에 공화당 하원 의장까지 했어요.
네,
이분이 거물이거든요. 지금 이제 나이가 많이 드셔서 그렇지. 그리고 트럼프의 배우 우리나라 보면 그 김무성 전 대표 같은 사람이에요. 보수 쪽에. 저 나오죠. 예. 그 저거 이제 전 JTBC가 썼는데 우리 실장님 계시던 예.
예. 아, 저희가 많이 있어요.
예, 많이 썼는데 저게 원문을 보면 기가 막혀요. 저 보면 그냥 통일교야.
음,
<laughs> 예, 저거는 무슨 종교고 뭐가 아니라 아, 통일교네 느껴져요.
음,
근데 제가 저걸 딱 보고 나서 야, 이게 지금 그 트럼프의 SNS가 그냥 나온 게 아니다.
음.
그 흔들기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사실은. 그래서 지금 통일교가 대외적으로는 저렇게 한번 흔들고 있고 미국은 로비의 국가이기 때문에 사실상 미 정치권에 로비를 하고 있다는 의혹이 있어요.
당연히 하겠죠.
아, 그렇죠.
뭐 돈이
통일교는
네.
있으니까 뭐 하겠지.
사실 일본에서도 아베가 사실은 그 테러를 당한 게 통일교에 대한 불만, 한 아들이 어머니가 통일교에 전 재산을 갖다 바쳤다.
네. 음. 음. 음.
그건 아베가 왜 이런 걸 단속 안 하냐.
그렇죠. 음.
이것 때문에 이제 테러를 당했잖아요.
음.
통일교가 이 크고 뭐 미국과 일본이 사실은 주요 근거지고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우리나라에 이제 가평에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는 전체 300만 신도 중에 우리나라는 30만밖에 안 돼요.
그렇죠. 음.
270만이 해외에 있어요.
음.
통일교가.
음.
그런데
와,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어마무시하죠.
네.
예, 그래서 뭐 한번 결혼시키면 만쌍씩 결혼하잖아요. 일본이랑.
270만이면 한 도시네요, 도시.
그렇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정치가 기존 레거시 미디어에서 멀어지면서 유튜브나 극단적 지지자들이 움직이잖아요.
음.
사실 미국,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거든요. 트럼프 지지자들 마가나 여기에서 종교 조직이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음.
그것도 일반적으로 그냥 신실한 신앙심이 좀 있는 기독교나 이런 분들은 당연히 목사가 얘기해도 본인이 개인적으로 판단해서 종교를 하잖아요.
음.
통일교는 어때요?
아, 아닙니다. 이거 완전 달라요.
저기 그냥 해서 제가 통일교 결혼을 어떻게 시키는지 들었거든요.
음.
통일교는 그 신자들끼리 결혼을 하는데 그 처음에 누굴 소개시킨대요.
음.
그냥 뭐 추첨 어떻게 하는지 뭐 추첨이나 뭐 이런 건 모르 아닌데 뭐 이렇게 대충 조건 맞춰서 너 얘랑 결혼해 만나봐.
예. 예. 음.
만난다는 거예요. 아니면 일단 no를 해요.
음.
그럼 다시 한번 다른 신도를 엮어줘요.
음. 사진 보여줍니까?
그건 모르겠어요. 사진까지 제가 안 물어봤어요.
그렇게까지.
그분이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제가 기억 안 나는데 그렇게 한 서너 번을 해서 그러면 이분도 그냥 얼추 괜찮으면 나중에 결혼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그러면 결혼식을 그렇게 한 전 세계 한 만쌍 정도를 같이 결혼식을 해요.
아.
그러니까 그냥 교회가 묶여주는 거예요.
음.
교회에서 둘이 하다가 눈 맞은 게 아니에요.
음.
그냥 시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농촌 총각들 통일교회 많이 가입해요.
맞아요.
왜냐면 결혼 못 하잖아요.
예.
일본에서 와요. 그럼 결혼시켜줘요.
아.
하고 많이 옵니다.
예, 어렵게 어렵게 괜히 어디 결혼정보에서 가입하지 않고 사기도 안 당하고.
실제로. 그래서 통일교 하면 많이 합니다.
음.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 교주가 누구를 찍어라.
음. 음.
아, 결혼도 시키는 대로 하는데 투표를 뭐 그래 하고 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런 교회의 힘이 전 세계적으로 정치에서도 점점 힘이 막강해지는 거예요.
음. 음.
지금 소수의 열정적인 그 조직원들이 정치를 뒤흔들고 있기 때문에 되게 위험합니다, 이거는.
음. 아, 두 분은 어떻게 보세요? 결국은 이제 저 끝단에는 한학자 총재 이제 갑자기 아프다고 하셨는데 구속됩니까 안 됩니까? 어떻게 보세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한덕수 예가 있잖아요.
음,
그 특검에서 상당히 느슨하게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고 다시 보강수사하는 절차 없이 그냥 불구속 기소를 해버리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한덕수 전 총리 같은 경우는 특검 일부러?
저는 특검이 봐줬다고 봐요. 네.
왜요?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해줬으니까. plea bargaining 같은 거지.
아, 아, 그쵸.
스토리를 완성하는데 한덕수가 상당히 공헌을 해준 것 같고, 아니 솔직히 한예종 폐쇄건을 제대로 파고 들어가서 수사했으면 당신은 왜 유인촌하고 왜 통화했어?
그치. 그치. 협조를 해주면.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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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유인촌은 왜 폐쇄했어? 당신이 이거 폐쇄 지시한 거 아니야? 유인촌 불러다가 막 하고, 한예총 관계자 불러 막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파고들면 사실은 제가 있습니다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
거기 옛날 안기부가 아니야? 음, 음, 음.
그럼
<laughs> 호남 사람입니다.
이상민처럼 구속이야 저거는. 그렇지 않아요?
예, 맞아요.
근데 그걸 안 했단 말이에요. 한번 불러서 얘기 들어보고 그래요 뭐 안 했겠지 뭐 그러고 그냥 덮었단 말이에요.
아, 플리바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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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장에도 그거 없잖아요.
합리적인 추론인 것 같아요.
근데
봐준 것 같아.
음,
저는 종교는 치외법권이 아니고 구속하고 수사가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고 특검이 그런 의지도 전 있을 거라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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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까지 해왔던 걸 보면. 그런데 구속 여부는 쉽진 않을 것 같다.
쉽지 않다.
그건 왜냐하면 교주잖아요.
음, 음. 네.
밑에서 특검이 완벽한 증거를 가지고 가도 지금 있는 대부분의 진술은 뭐냐면 통일교 2인자로 불렸던, 사실은 2인자는 아니에요.
음, 음.
그 뭐 정원주 비서실장이든지 이런 분들이 더 센데 흔히 이제 그냥 공식 직급 중에는 2인자로 해서 윤영호 세계본부장이 다 얘기했거든요.
그쵸. 네. 음,
왜냐면 이분은 처음부터 좀 처음에는 수사에 적극적이진 않았는데 통일교에서 자기를 꼬리 자르게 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안에서 이미 정론직필이라고 자기 주장을 하는 찌라시를 만들어서 통일교 교내에서 뿌렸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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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초부터. 수사가 막 되니까. 그래서 이미 찍혔었어요. 교단이랑. 그래서 이분은 다 불고 있어요.
음,
이분 말이 전 다 맞을 거라고 보고 뭐 쇼핑백을 2개 들고 한 번 한 번 이렇게 들고 권성동 의원이 갔다.
음, 음,
본인 다 그냥 진술하고 있어요.
음,
그런데 통일교에서는 교주를 지키기 위해서는 또 다른 꼬리 자르기를 하면 돼요.
제가 있습니다.
음.
째가 했다.
아, 그쵸.
그래. 그런 증언들이 나오면 사실은 이제 판사 입장에서는 아, 이거 그냥 얘가 손든 것 같은데?
음, 음.
라고 해도 한 놈이 지가 했다고 하면 그러면서 사실관계를 다투네.
그쵸. 예. 원래 조폭에서 이제 행동대장이 예, 제가 담갔어요.
그렇죠. 뻔히 알면서도 그러겠어요.
이번에는 네가 좀 고생해야 되겠다.
예, 예, 예.
네.
<laughs>
결혼도 하는데 그거 뭐 갔다 오는 거 일도 아니죠.
그냥 처음 본 여자랑 결혼하는데 그거 못하겠어요?
예.
이거.
예.
아니 그리고 한학자가 딱 그냥 정리를 해버렸잖아요. 난 돈 주라고 한 적 없는데
음.
그쵸.
그러니까 불법 <laughs> 정치자금 준 적 없다.
지시한 적 없어.
없다.
딱 이렇게 꽂아서.
그럼 이제 밑에 사람이 생각해보니까 제가 갖다 줬네요.
음.
<laughs> 이제 이렇게 되겠지.
네. 근데 이거는 제대로 그래서 특검이
아니면은
음.
제대로 수사를 해서 사실은 한학자 우리가 뭐 다 알고 있잖아요.
음.
사실상 이건 한학자 총재가 한 거라고 보고
음. 음.
제대로 수사해서 죄를 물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변수가 있어요.
어.
셋째 있잖아요. 한학자 중에 셋째.
아, 셋째.
그 친구가 이제 통일교를 먹으려고 계속 호시탐탐 노리고 있거든.
그렇죠. 지금 분쟁이 있죠. 아들.
여기 여의도에 가장 큰 빌딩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땅.
국제금융센터인가 거기 두 개 올라가는 거.
음.
건물 있잖아요.
네, 맞아요.
거기 그 사람이 거 주인인데, 예.
원래 그 땅 거기 거죠. 예.
근데 이제 꼬시겠지.
음.
이번 기회에 한학자를 날리자. 그럼 내가 통일교 먹을 수 있다.
음. 음.
그러니까 거기 있던 사람들 불러가지고 너 말이야 거기 있을래 나한테 올래.
음.
2배 줄게.
음.
이렇게 해가지고 내부의 분란 때문에 위험해질 수도 있다.
신빙성 있네요. 신빙성 있어.
다 내부에서 제보하고 분란 일어나고 그래가지고 위험해지는 거야.
어. 그쵸, 그쵸. 근데 가족끼리 팀킬하는 건 진짜 쉽지 않은데.
근데 거기가 팀킬이 많아요.
이거 원숭이 원수예요 지금.
<laughs> 그죠?
거기가 아들들끼리 다
원수야.
예.
지금 서로 원래 통일교 재산이 막대하기 때문에 서로 가지려고
그렇더라고요. 그쵸.
죽기 살기예요 지금.
죽이살기 싸우고 있어요.
그래서 그건 변수인데.
야. 음.